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안강읍 옥산리의 조용한 마을 안 농가주택을 예쁜 전통 별장으로 리모델링한 주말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옛 정취가 느껴지는 돌담과 전통주택을 완전 리모델링하여 주말주택으로 사용 중입니다. 지금부터 본 매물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일 제곱미터 구십칠 평이며 건평은 건축물 대장이 없는 무허가로 대략적으로 오십 제곱미터 약 열다섯 평 정도로 생각됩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구조는 일반 목조 황토주택입니다. 건축물 대장이 없어 준공일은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방향은 출입구 기준 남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 육십 퍼센트입니다. 역사문화환경보존구역입니다. 세계문화유산 옥산서원 부근의 마을 안쪽 전통 방식으로 복원한 주택입니다. 예쁜 정원과 황토주택으로 리모델링되어 게스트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추천드리며 오십 미터 부근에 축사가 있고 건축물 대장이 없어 대출이 안됨을 알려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옥산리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옥산서원과 독락당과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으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포항에서 차량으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며 국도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들어갑니다. 옥산서원과 오백 미터, 독락당과 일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대지는 삼백이십일 제곱미터 구십칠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이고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주택은 전통 목구조 흙집으로 지어진 주택을 리모델링하였으며 열두 평 정도의 건축물 대장이 없는 무허가주택입니다.
내부에는 전면 통창으로 정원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고 부엌과 욕실, 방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벽은 황토칠과 전통 인테리어를 하였습니다. 본채와 야외 화장실이 있고 측면에 작은 황토방이 있으며 장작을 사용하여 찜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하며 지적도상 도로는 접하여 있지만 차량 진입은 안되는 정도의 도로이며 주택은 오십 미터 전방에 축사가 있습니다. 주말주택 및 가족 별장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무료 촬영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